アズールレーン。
2019년 4월 18일 목요일 벽람항로 일본서버 아즈르레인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트위터에 올라온 게 버그가 좀 있더라고요. 버그가 좀. 어쨌든 업데이트 내용부터 일단 봅시다. 표지, 오늘 메인 화면은 얘가 걔죠. 프레드리히 데어 그로서 맞나? 이게 독일어로 프레드리히 대왕? 뭐 그런 뜻이래요. 어쨌든
指揮官、まだ戻ってきてない。
뭐 이것저것 추가가 됐을 텐데 라이브 1위는 왜 생겼지? 보자고요. 일단 업데이트 내용부터 보자고요. 뭐가 됐는지 좀 봅시다. 일단 가장 큰 거는 어서오세요. 가장 큰 거는 이제 특별 계획함 2탄이 추가가 된 거죠. 총 6명의 캐릭터 연구에 들어가면 있겠죠? 연구에 들어가면은 이 개발독에 들어가면은 갑자기 아카시가 반겨주네. 좋은 이야기를 하겠냐. 모항의 과학부에 모두가 노력해서 마침내 새로운 breakthrough가 실현됐냐. 우선은 새로운 특별 계획함을 과학 연구로 동료로 만들 수 있게 되었냐. 그거랑 특별 계획함을 동료로 하지 않아도 왼쪽에 탄막 확인해서 함의 탄막과 스킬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었냐. 근데 이거 지금 버그 있다고 합니다. 저 탄막 확인이. 뭐 실제 함의 성능과는 다르니까 과학부의 변덕 보정이 들어가 있다 라는 전제로 부탁했냐. 그리고 새로운 동료의 개방 조건이 전과 비교해서 조금 어려워졌냐. 이상한 개방 조건이 있더라고요. 해방 조건을 달성하지 못한 경우는 함선 기술을 체크해줘냐. 아이고, 오랜만에 해석하니까 힘들다. 아무튼 그래서 이 6명 새로 추가됐습니다. 얘가 이제 시애틀, 미국의 경순양함 시애틀이고, 얘가 미국 전함 조지아. 얘가 457mm를 쓰는데 그 457mm가 18인치죠. 18인치. 일본의 야마토 무사시 같은 경우는 18.1인치 460mm를 썼던 거고, 얘는 18인치인 457mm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키타카제.
성우 탄게사쿠라 이하 생략. 아즈마 초갑순? 아즈마인데 뭐 어뢰를 안 쓴다고 하는데 뭐 상세한 성능은 나중에 보고 아즈마입니다. 키시오죠. 이하 생략. 그리고 독일 프레드리히 데어 그로서. 근데 얘 막 보고 있던데 트위터에 올라온 게. 아무튼 독일 배랑 그리고 가스코뉴 프랑스죠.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총 6명의 새로운 특별계획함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이스도 다 붙어 있고요. 이 지난번 1탄 때의 적이랑은 뭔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거는 이따 자세히 보도록 하고, 아무튼 이렇게 6명이 특별계획 2탄으로 추가됐습니다. 1탄 어떻게 봐? 이렇게 누르면 되죠? 뭐야? 왼쪽 아래 1탄 누르니까 왜 넵튠이 떠들지? 드디어 1단락 되었어. 항상 수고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이걸로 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아직아직 갈 길이 계속된다고요. 지금 이야기를 듣고 실망하셨나요? 아니면 안심하셨나요? 저는 안심했다고요. 그런 이유로 용골 편찬이란 녀석을 함께 해보도록 하죠. 용골 편찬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아무튼 여기 왼쪽 아래 버튼 눌러서 1기 애들이랑 2기 애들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뭔가 새로운 게 많이 변하는 느낌적인 느낌인데. 그래요. 저도 1기 애들 6명을 다 만들었다. 뭐야? 지휘관이여, 이 나를 위해 이렇게까지 노력한 근성과 열의에 감사를 말해야겠군. 생각하자면 버려졌던 나의 존재가치, 그리고 희망을 부여해준 지휘관, 희망을 부여해준 건 지휘관 당신이다. 오늘은 나의 힘으로 당신의 기대에 응할 수 있도록 되어보지. 즉, 그렇군. 당신이 해온 것들은 결코 잊지 않겠다. 그리고 고맙다. 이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지휘관, 용골 편찬을 나와 함께 하지 않겠나? 아, 그래가지고 얘네 30레벨 찍으면 용골 편찬이라는 기능이 개방되는데 그러면서 저렇게 대화가 나오나 보네요. 아무튼 저 자세한 건 이따가 보기로 하고, 그래서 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뀐 게 함선 기술이라는 게 추가됐어요. 여기 화면에서 연구실에서 맨 첫 번째 들어오는 건데 함선 기술이라는 게 추가됐어요. 이거는 함선을 모아서 레벨을 올리면 함대 전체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강화 효과는 한계 돌파 3회 이상한 함에 적용됩니다. 라고 하네요. 이제 번역을 써줄까? 함선 기술.
함선을 모아 레벨을 올려 함대 전체 강화 가능. 강화 효과는 한개돌 풀돌에만 적용. 그러니까 이런 풀돌에만 적용 이런 게 사실은 120레벨 레벨 제한도 풀돌에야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어쩌면 그런 거죠. 중국 서버 1레벨 절약런 지금은 못하지만 옛날에 했던. 지금도 하나? 레벨 풀리곤 거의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3장 나오고. 아무튼 그런 걸 약간 저격하는 거죠, 밸런스상. 그래서 이 시스템은 함선 기술과 진영 기술로 나뉘어진다. 함선 기술은 함선을 육성하여 함대 전체 강화하는 거다. 뭐라고 돼 있니? 함선 기술 화면에서 역사에 해당하는 기술의 발전표, 티어에 따라 함선의 수집 어쩌고저쩌고 가능합니다. 진영 기술은 각 진영의 기술 레벨에 따라 함대 전체를 강화하는 시스템입니다. 진영 기술을 레벨을 강화하면 각 진영의 PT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진영 기술은 뭐야? 각 진영의 기술 레벨에 따라 함대 전체가 강화. 그러니까 함선을 육성하면 함선 기술이 올라가고 그 올라간 함선 기술에 맞는 파트의 진영 기술이 올라간다는 건가? 모르겠네. 연습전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마 help를 보면은 help 어딨어? 여기 있다. 이걸 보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나올 텐데, 흔히 말하는 모항의 함선을 골고루 키우는 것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함선 기술마다 함선 기술, 진영 기술로 나뉘어집니다. 설명은 똑같네. 함선을 도감에 등록한다. 그리고 레벨을 121, 120을 만든다. 120레벨 찍으라고? 돌았네? 도감 등록 레벨 120 달성? 하면은 입수할 수, 강화 효과가 나온다는 건가? 같은 종류의 함선은 한 번밖에 적용 안 됩니다.
어서오세요. 진영 기술에 대해서, 진영 기술은 각 진영의 기술 레벨에 따라서 함대 전체를 강화하는 시스템입니다. 상세를 탭하면 항목을 볼 수 있고요. 진영 기술 이 항목에서 강화 효과 현재 레벨을 볼 수 있고, 기술 항목의 기술 레벨을 상승시키면 강화 효과가 더욱 증가하고, 기술 레벨을 상승시키면 자금이 소모된다. 자금 소모, 해당 진영 기술 포인트 소모. 또한 기술 레벨 상승 동시에 기술 레벨 상승은 동시에 한 진영밖에 할 수 없습니다. 기술 포인트에 대해서 진영 기술 레벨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기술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획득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새로운 함선을 도감에 등록한다. 풀도를 한다. 120레벨, 레벨 120 달성. 아, 나 100, <laughs> 뭐 다 120레벨이야. 하라는 걸 말린 거야. 역시나 같은 종류의 효과는 하나만 적용되는 거고. 레벨 120은 좀, 아, 하긴 뭐 레벨 120 못 찍은 거 저밖에 없죠, 그죠? 레벨 120 못 찍는 건 저밖에 없고, 여러분들은 어차피 한 40척, 50척 다 120 찍어놨잖아요. 자, 그 다음에 신 시스템 용골 편찬 추가. 1기 특별함 30레벨 달성 시 용골 편찬 가능. 강화 유닛 소모하여 운 그리고 일부 스킬 강화 가능 이라고 하네요. 이게 이제 개발독에 들어가면은 여기 1기함에서 아까 나왔던 용골 편찬이죠. 이 지문 같은 게 있어요. 이걸로 운과 일부 스킬을 강화시킬 수 있다는데, 벽람항로의 운이 적용되는 게 정확히 안 밝혀지지 않았나? <laughs> 옛날에는, 근데 내부 스탯에 캐릭터들마다 운이 있긴 있어요. 데이터 상에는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운이 높은 캐릭터를 데려가면은 뭐 드랍이 잘 된다 막 이런 말도 있었는데 사실인지는 모르겠고, 넬슨하고 로드니 차이가 로드니가 더 운이 높고 막 이런 건데, 뭐 스킬 강화는 좋은 거지만 운 상승이 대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저는 모르겠네요. Help 보면 나오나?
운 높으면 명중 차이 크다고요? 글쎄. 연구 항목 출현 3개에서 5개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5개로 증가한 분량만큼 신규 장비가 추가됐어요. 신규 장비는 아마 여기 연구실 들어가면은, 여기가 아니구나. 뭐야 이거. 여기 연구실 들어가면은 이렇게 눈부셔. 5개로 돼 있는데 위에 1기냐 2기냐가 표시가 됐죠? 근데 2기 같은 경우 신규 장비 무지개였네? 457mm 신규 장비 포함해서 여러가지 신규 장비가 추가됐습니다. 신규 장비 목록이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없네? 따로 올라왔는데 신규 장비 잠깐만요. 무딱 설계도 일단 25장은 넘겠죠? 신규 장비 목록이 뭐가 있냐면 어디 보자. 시제형 457mm 연장포 MKA, 시제형 406mm SKC 연장포, 시제형 3연장 152mm 양용포 마크 17, 시제형 5식 40mm 고사기관포, 시제형 3연장 310mm 포, 2연장 37mm 고사포 MLE 1936, 이런 신규 장비들이 추가됐는데 이게 이제 조지아가 쓰는 18인치 포죠. 그 다음에 이건 SKC 붙은 거니까 독일 거고, 그로서인가 뭐식인가 하는 걔 거일 거고, 152mm 양용포는 미국이죠. 그게 걔 거 <laughs> 시애틀. 그 다음에 50 40mm 고사기관포는 이건 일본 겁니다. 이름 자체가. 그래서 아마 키타카제가 쓰는 대공포일 거고, 그 다음에 3연장 310mm는 이거는 대형 순양함이 쓰는 거니까 아즈마 주포일 거고, 그 다음에 이건 ML이 붙었으니까 프랑스 거네요. 근데 37mm 대공포네요. 근데 이 화면에서는 성능을 못 본단 말이죠. 근데 기본 장비도 있네? 이거 기본 1기 장비잖아 이거. 381mm 그죠? 삼식탄 이거 1기 장비고, 1기 장비랑 2기 장비가 섞여 나오네. 아, 그리고 지난번 이벤트 때 줬던 신규 보포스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 에식스 클래스 특별 연습 때 보상이었던 신규 보포스죠 이거. 여기 들어가 있네. 근데 이거 별로 좋은 성능 아니던데.
406mm 뭐 이런 거. 신규 장비 152mm 사면장. 이거 땡기는데? 아, 근데 사실 순양함급의 양용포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원래. 그냥 대공이랑 대함을 동시에 한다라는 목적을 달성했을 뿐이지 좋은 건 아닌데 이 게임에서는 미국 건 좋으니까. 모르겠다. 먹어봐야지. 이거는 뭐 일본 대공포 의미 없고. 310mm. 무따기 50조각이라고요? 25조각은 넘겠지. 그리고 오! 잠깐만. <clears throat> 하여튼 이런 신규 연구가 생겼습니다. 자세한 건 좀 이따가 보죠. 1기랑 2기 연구는 랜덤으로 등장한대요. 이렇게 컨텐츠 업데이트는 이 정도고, 그 다음 추가된 거는 캐릭터 보이스 신규 추가되었습니다. 258, Z2, 하타카제. 나 성우 이름 못 읽겠다. 일본어로 그냥 써놔야지.
じー。委託が完了したこと、指揮官は覚えているのかなって思ってるの。
이건 아사히나까지는 읽겠는데, 이거 그냥 읽으면 마루카인데 뭔가 이름이 이상하네. 그 다음에 시무스 게, 코마츠 미카코. 그 다음에 코스튬 보이스 추가, 인디 교복, 포틀랜드 교복, 듀크 오브 요크, 영야의 캐롤라 드레스?
うん。
웨딩드레스인가?
ボーナス受け取った。
이부키 기모노 맞죠? 기모노 겨울거. 후소 모후모후 내조. 이거 뭔 스킨이었어?
神楽ですか？あれは神前 に捧げる舞ですが。
이거 뭐야 이 스웨터는?
そうですね。では、指揮官様のために巫女舞の一つでもいかがでしょ う。
이거 보이스 추가됐습니다.
他 のみんなに見られると。
무슨 컨셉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이 보이스가 추가된 거죠. 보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그 외에 일부 UI 텍스트 세세한 버그 수정. 나는 근데 이거 다 안 샀다. 아, 이부키는 샀어. 이부키 구경하자. 이부키 내 예상과는 달리 성능이 괜찮았고,
長き夢の中の冬は静かで、冷たい冬でした。
아이고, 이거 다들 사셨죠?
今、主殿のそばの冬は心まで暖かい冬。
이거 이뻐요. 이 보이스가 추가됐네요.
도감에서 들으면 좀 더 상세한 보이스를 들을 수가 있죠. 잠깐만. 아즈마 무딱, 대역으로서도 무딱이네? 그러합니다. 배경 무지개일 이유가 있나? PR10은 PR10이잖아, 등급이. 물론 취급은 WS 레어였지만. 이부키 보이스를 크게 추가된 건 없네요. 근데 다 기본 보이스 추가된 거구나.
これが本物の雪。冬にもみんなで大騒ぎする祭りがあるのですか？ちょっとだけ興味が湧きました。主殿、ご命令がなければ瞑想に剣の腕、演武を披露してほし、煩悩退散、六根清浄。
아, 번뇌태산 육근청정 이거구나.
あ、主 殿。
사라진 게 아니라 바뀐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煩悩退散、 六根清浄。
스킨들 보이스가 없으면 기본 보이스가 재생이 돼요.
あ、主 殿。
근데 지금 신규 보이스가 들어오면서 그게 밀려난 거예요.
主殿。煩悩退散。あ、主殿。
뭐 그럼 어떻게 기본 스킨 쓰면 되지. 기본 스킨 쓰면은 들을 수 있긴 합니다.
これが本物の雪。
근데 뭔 소린가 했네.
あ、主殿。手が冷たいです。
아무튼 이 정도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뭔가 많이 업데이트 됐는데 지금 버그가 확인된 버그들이 어떤 게 있냐면요. 어디 보자. 확인된 버그들만 말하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 확인된 버그들 한계 돌파 3회째, 그리고 강화 레벨 30 달성 시 자원이 소모되지 않는 것처럼 표시되는 현상. 실제로는 소모됩니다. 껐다 켜보셈. 나중에 고친다고 하는 이런 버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리드리히 데어 그로세 탄막 확인 기동 시 게임이 프리징. 에? 특별기획한 프리드리히 데어 그로세의 탄막 확인 기능을 하면 누르면 게임이 프리즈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 역시 대왕님. 스킬 강화 중에 용골 편찬 실시하면 하면 그것 때문에 스킬이 변화되면 게임이 프리즈. 이거는 그냥 버그네요. 이거는 단순 버그. 용골 편찬으로 인해 강화를 실시 중인 스킬이 변동되면은 게임이 굳는다? 이거는 그럴 법한 버그인데 이런 거는 좀 그렇지 않니? 나중에 고칠 예정입니다. 참고로 나중에 나온다는 한섭 1주년 기념 스킨 아직 안 나옴. 망겜. 아니 나는 <laughs> 아니야. 어쨌든 업데이트 내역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좀 상세히, 특히 PR10들 좀 상세히 보도록 하죠.